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버님들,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은 연비의 대명사 기아의 니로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왜 연비의 대명사냐면요, 하이브리드인데 연비가 죽여요. 진짜로. 그 정도로 제가 진짜 연비 좋거든요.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 가져왔고요. 이 차량 이천십칠 년도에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노블레스 등급인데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누수 없는데 옵션도 죽여요. 연비도 죽이는데 옵션도 죽여요. 두 번 죽이네 사람을 그냥. 이게 smart cruise control, 통풍 열선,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에 선루프를 선택을 잘 안 하시는데 선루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흰색이에요. 제일 잘 나가는 흰색. 이 smart cruise control이 있기 때문에 밑에 그 레일을 보호하시는 덮개가 있습니다. 레이더 판이 있고요. 그리고 전방 감지기, 데일라이트가 얘도 밑에 쪽에 있거든요. 근데 좀 이쁜 것 같습니다. 데일라이트 있고, 얘가 사고가 없기 때문에 양쪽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깨진 거 없이 관리 잘 돼 있고요. 옆면 보시면은 휠도 우리 흔히 하이브리드 휠은 너무 뚱뚱하고 못생겼잖아요. 보세요. 하, 옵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진짜 예뻐요. 타이어 상태도 많이 남아 있고요. 이 양쪽 보시면은 사고가 없기 때문에 뭐 단차나 뭐 색상 변화 그런 거 없고, 이 사이드미러 옆쪽 보시면은 후측방 감지기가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를 보시면요, 니로 딱 적어져 있고요. 그리고 에코 하이브리드, 연비가 좋다는 거죠. 그 뒤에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기, 그리고 후방 카메라, 카메라가 특이하게 여기 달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트렁크는 전동이 아닙니다. 아쉽게 트렁크 전동 아닌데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거든요, 거의 니로가. 근데 짐도 이거를 제끼시면은 많이 실을 수 있습니다. 제낄 수 있게 돼 있고, 사운드 보세요. 알죠? 명품 스피커인 거. 스페어 타이어가 요즘에는 없고 타이어 공격 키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트렁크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하셨고, 어, 외관은 이 정도로 보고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을 켜놓은 상태인데요. 지금은 이제 엔진이 구동하는 상태예요. 이 계기판 봤을 때 오백팔십구 킬로미터 갈 수 있습니다. 정식 키로수는 십삼만 구천칠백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계기, 계기판에 경고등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오토 라이트, 핸즈프리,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그리고 차선이 조정할 수 있는 버튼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을 넣으시면은 각도에 따라서, 조형 각도에 따라서 이 주차 보조 그림이 움직이기도 하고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에코 하이브리드라는 이 마크가 따로 여기 달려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유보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유보 내비라는 거죠. 전방 감지 끌 수 있는 버튼, 핸들 열선, 열선, 통풍 시트가 가능한 버튼들이 여기 삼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키가 이게 두 개가 돼 있고요. 어, 위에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게 선루프잖아요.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닌데 일반 선루프인데도 개방감이 좋습니다. 인사이드 방식으로 열리는 선루프인데 하이브리드의 선루프까지 있다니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가죽 상태 보시면은 전차주분이 관리 잘 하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어, 일 열은 이 정도로 보고 이 열 들어가서 이 열 크기, 이 열의 옵션이 뭐 있는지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이 열에 앉았는데요. 일단 일 열을 제 몸에 맞췄는데 헤드룸은 하나에서 한 조금 더 남고요. legroom은 주먹 반 개 정도 들어가는데 그렇게 딱히 불편한 감은 없는 것 같아요. 이 뒤에 등받이 각도도 잘 저장돼 있고, 이 도어 트림 밑에 쪽에 보시면은 두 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송풍 벤트가 있고요. 가운데 armrest를 내리시면요, 컵홀더가 있는데 뒤엔 조금 사용감이 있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다 보시면 되고, 천장도 보시면은 약간 이제 조금 오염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심하진 않아요. 이해해 줄 만하다 이렇게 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음, 앞좌석은 좀 깔끔한데 뒤에서는 좀 사용감이 있다, 그런 총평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엔진룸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마지막 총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들려드리기 위해서 엔진룸을 열었는데 아쉽게도 이제 배터리로 가네요. <laughs> 엔진 소리가 들리진 않는데 엔진룸 한번 보시면은 이 하이브리드의 특징은 냉각수가 두 개예요. 여기는 이제 엔진 냉각수, 이거는 배터리 냉각수. 그 다릅니다. 그래서 얘들은 저점도 냉각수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들어가 있고, 진짜 엔진 소리는 엄청 조용한 차량입니다. 마지막 총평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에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에 누유누수 없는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제가 어렵게 모시고 왔습니다. 천이백만 원에 딱 천이백만 원에 모시고 왔고요. 이 차량이 궁금하시면 어디로 연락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번호요.
네, 위에 대표 연락 주시면은 이 차량 유튜브 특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하이브리드 차량 많습니다. 네이버에 우먼카라고 검색하시면은 거기 나와 있는 것들 다 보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주저 마시고 찾아보시고 바로 연락 주십시오. 이상으로 최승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